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바올렛화이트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 액괴를 어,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어, 저희 집에 있는 액괴 중에 가장 큰 액괴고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더 밝아요. 그러니까 제 화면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애지게 좀 안 좋아가지고 화면보다는 더 밝고 밝아요. 아무튼 그런데 더 밝은데 어, 제가 액괴 소개시켜 드릴 때 더 밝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릴게. 우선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머, 우선은 손에 안 묻고, 그다음에 몰드 정말 정말 잘 돼요. 제가 원래 그 무슨 사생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냐, 그냥 원래 그 베이비돌이나 잔스포츠 가방 그런 인스들이나 그런 것만 되게 찍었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어 이제 한번 인, 액괴를 원래 재작년부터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 액괴를 다시 만들려고 해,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재료들 다 사놨고 만들 재료들을 엄마가 다 사주셨습니다. 총, 총 삼만 원 들었고 어, 많이 많이 샀어요. 우선 랩도 이거는 잘 되고요. 이거는 제 동생이 준 거라 가지고 어, 제 동생이 또 이렇게 매니아예요. 정말 정말 잘 만들고 하거든요. 제가 녹이는 걸 잘 못해가지고 제 동생한테 해달라고 지금 하고 있고요. 바풍도 정말 정말 잘 되는데 제가 오랫동안 여기다가 둬서 그런지 좀 오랫동안 여기다가 둬서 그런지 좀 랩이 안 되네요. 원래 랩 진짜 정말 정말 잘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짜 예쁘죠? 바풍, 바닥풍선 정말 정말 잘 되고요. 제가 오늘 어 진짜 제가 수제 그 키네틱 샌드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제가 만든 거 맞고요. 어 진짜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느낌이 들어요. 키네틱 샌드와 일치하는 게 구십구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인 수제 키네틱 샌드 만들기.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은 몰라가지고 아무튼 근데 느낌은 정말 몰, 몰캉이고요. 이거 핸드폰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 어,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어, 아무튼 이거 만드는 방법은 몰라가지고 어, 그냥 안 올리도록 하고 소개만 시켜드릴 거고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액괴들을 다 섞어서 이렇게 만든 것 같거든요. 액괴들을 다 섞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이따가 두고, 이거는 상관 쓰지 마세요. 어, 되게 물캉물캉거리고 색도 예뻐가지고 이것보다 훨씬 밝아가지고 정말 정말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젤리괴물 통에다 담았는데 제가 방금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에 안 묻고, 어, 이게 제가 화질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잘 흘러내리는데 지금은 좀 시간이 돼서 그런지 좀 안 흐르는 것 같아요. 우선은 이거 추천은 모르지만 누굴 걸 보고 있냐면 카스의 핑크베리 실험실님이라고 어, 있거든요. 핑크베리 실험실? 어, 그분 거 보고 만들었고요. 대박, 키넥틱 샌드 같죠? 저, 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예쁜 것 같고 손에 절대 절대 안 묻어요. 제가 좀 이게 그 젤리괴물도 필요해요. 그래서 젤리괴물을 원래 어, 좀, 원래 조금만 넣어야 되는데 어, 좀 많이 넣었거든요. 이거 만들려면 기름도 필요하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근데 엄청 추천하는, 제가 가지고 있는 점토나 그, 그거 중에 모래 중에 얘가 야, 야고 얘하고 두, 이 두 개가 두 개를 제일 추천하고요. 어, 아무튼 어, 또 뭐 보여드려야 되지? 색깔, 에, 소리 진심 대박이고요. 네, 방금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정말 죄송하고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네, 죄송합니다. 우선 이런 식으로 됐고, 어, 지금 주변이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어서 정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선은 어, 단면 보여드릴게요. 단면 정말 깔끔하고요. 정말 정말 깔끔하고 이런 식으로 쿡 치면 약간 묻어요. 그래가지고 어, 약간 많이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제 동생이 시끄럽게 떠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공을 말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모래를 많이 먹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대박이죠. 이런 식으로 와, 대박. 잘 늘어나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